점수 잡는 Hackers.
자, 그러면 방금 전에 공부한 거 리뷰 한번 해볼까요? 저는 뭐뭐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말하죠? I would like to talk about 땡땡. 기억나시죠? 기억이 안 나신다면 멈춰서 다시 가서 큰 목소리로 여러 번 또 읽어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는 그의 이름은, 그녀의 이름은 Her name is blah, his name is blah, right? 그러면서 설명해 줍니다. 그는 뭐뭐이고 he is my close friend and he is about twenty-one years old 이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서 그의 외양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to talk about his appearance, to talk about his appearance 라고 했었죠. He is very tall and has brown eyes. 나는 특히, 여러분 특히 어떻게 말하죠? I especially like him because 땡땡 하시면 되고요. 저는 처음 언제 알게 되는지요? I 처음으로 first got to know him when blah. 그래서 그 후로는 since then he has become 땡땡 하시면 되고요. 인물과 나의 관계에 대해 설명하시면 되고요. 마무리입니다. 내 생각에는 I think she is, he is 땡땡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총 같이 패턴을 배웠는데 패턴이 사실 몇 개가 안 되잖아요, 여러분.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의 패턴입니다. 여덟 개의 패턴으로 이 질문 유형이 나왔을 때 주제 상관없이 다 가져다 붙여줄 수 있는데요. 자, 어떻게 갖다 붙일 수 있는지 그 적용하는 것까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예를 들면 여러분 학교에서 우리 벌써 이거 예로 많이 봤는데 학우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아까 전에 example에서 다 보셨거든요. 똑같이 패턴을 가져다 붙이면 된다는 거죠. I like to talk about my classmate. 요 부분만 바꿔주시면 되고요. 요 부분만 항상 바뀌면 돼요. 뭐 친구, 학우, 아니면은 뭐 이웃, 다 my neighbor, my classmate 이런 식으로 그의 이름은 무엇인지 친한 친구이다. He is my close friend 하고 끊고였죠. 완벽한 문장과 완벽한 문장 사이에 연결어가 나왔다. 고전에 끊어준다. And he is about 대략적으로 몇 살인지요. 대략적으로 뺄 수 있다라고 했고요. 겉모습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to talk about his appearance 하면서 올려주죠. 왜? 부사구나 부사절이 주절 앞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아직 나는 할 말이 남아있어요를 어필하기 위해서 일부러 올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예를 들자면 해커스에 가면 나는 공부를 합니다 라고 했을 때 해커스에 가면 나는 공부를 합니다 라고 하지 않잖아요. 해커스에 가면 이라고 하죠. To talk about his appearance 하면서 살짝 올려줍니다. 문장이 안 끝났다는 걸 어필하기 위해서. 그래서 겉모습을 얘기를 하고요. 살짝 쉬어줄 수 있고 I especially 나는 특히나 like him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취향을 가지고 있다. Have a similar taste in movies. Have a similar taste in movies, right?
그러면서 어떻게 알게 된지 I first got to know him. 그를 알게 되었어요. When I went to my first class at school. 처음 학교에 갔을 때요. 그 후로는 since then he has become. 여러분, has become 현재 완료가 나오는 이유는 뭐다? 그 후로부터 지금까지 지속됐기 때문에 계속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럼 현재 완료가 나와줍니다. 그래서 has plus 피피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he has become my best friend. 좋은 친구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I think, 내 생각에는 I think 다음에 항상 완벽한 문장이 나와요. 그래서 I think 다음에 살짝 원래 쉬어줍니다. 가자기요. I think, I think. 여러분 빨리빨리 I think. 네, 또박또박 읽지 말고 He is a very nice guy. 그는 되게 좋은 사람입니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까지는 충분히 이해가 가셨을 텐데요. 다른 주제에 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할까요? 동네 및 이웃입니다. 똑같아요. I like to talk about, 다만 이웃으로 바꿨죠. 이웃은요, neighbor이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Neighbor. 다시 한번요. Neighbor. Neighbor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His name is 이름이 무엇인지요. 그다음에 친한 이웃이다. He is my close neighbor. He is my close neighbor. 친한 이웃이에요. And he is about 대략적으로 몇 살인지. 겉모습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to talk about his appearance 한 다음에 똑같이 갖다 붙이면 되죠. 내 이웃이 어떻게 생겼는지가 뭐가 중요합니까? 오피에서 중요한 건 뭐다? 전달력, 자연스러움입니다. I especially like him. 나는 특히나 좋아해요. 왜냐면 영화 취향이 비슷하고 똑같고요. I first got to know him. 그를 알게 됐어요. 언제? When he moved into my neighborhood. 내 동네로 이사 왔을 때요. Moved into my neighborhood. Moved into my neighborhood. 내 동네로 이사 왔을 때 moved into my neighborhood. 말씀하실 때 또박또박 읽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빨리빨리 읽으셔야 돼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Moved into my neighborhood 하시면 되고요. 그 후로는 since then he has become, have plus pp 계속 지금까지 진행되는 상황 잊지 마시고요. Has become my best friend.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I think 내 생각에는 he is a very nice guy. 매우 좋은 사람이에요 하면서 마무리를 해준 거죠. 자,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겠죠? 그러면 다른 주제에 또 적용해 볼까요? 영화 보기입니다. 자, 영화 보기인데 내 친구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배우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럼 중간중간 조금 짜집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 우리 한국에서 유명한 제니퍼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할 건데요. I like to talk about my favorite actress. 여자 배우는 actress라고 하고요. 남자 배우는 actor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름을 처음에 얘기하시고요. She is my close friend 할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럼 센스 있게 어떻게 바꾼다? She is a good actress or she is an attractive, 매력적인 actress. 그다음에 나이에 대해서 얘기하시면 되고요. 똑같습니다. 기본 패턴 다 똑같아요. To talk about her appearance.
똑같이 she's very tall and has brown eyes 하시면 되는데요. Has blonde hair 하셔도 되고요. 본인한테 맞게 조금씩 바꿔가면서 얘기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I especially like her. 난 특히나 좋아합니다. 여러분, 왜 Jennifer 유명할까요? Acting skills. 연기력이 너무 좋잖아요. Because she has excellent acting skills 라고 했습니다. Acting skills. 연기력이란 뜻이죠. 같이 한번 해볼까요? Acting skills. Acting skills. 훌륭한 연기력 어떻게 말해요? Excellent acting skills. 같이 한번요. Excellent acting skills 하시면 되겠죠? Because she has excellent acting skills. 그래서 어떻게 알게 됐는데요? I first saw her when I watched 무엇을 보고 좋아하게 됐는지, 그죠? 나는 처음으로 봤습니다. 그녀를. When I watched the Hunger Games. Since then, she has become 되었다라는 거죠. She has become my favorite actress. 네, 그 후로는 완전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라는 거죠. I think, 내 생각에는 I think she is a very talented, 재능이 뛰어난 woman이다. 재능이 뛰어난 woman이다. 이런 식으로 센스 있게 살짝 살짝 중간에 바꿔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요. 좋아하는 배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름 얘기하고요. 매우 훌륭한 배우이다. 나이 얘기하시면 되고요. To talk about her appearance, she is very tall. 똑같이 갖다 붙이고 나는 왜 특히나 좋아하는지, 연기력이 좋다. Excellent acting skills. 언제 처음으로 보게 되는지 I first got to know her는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왜냐면 알게 된 건 아니니까. 그럼 언제 처음으로 봤는지를 얘기하시면 되겠죠. I first saw her 언제 무슨 영화에서 그 후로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배우가 되었다. She has become my favorite actress. 내 생각에는 I think, I think, I think she is a very talented woman. 정말 훌륭한 여자입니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건강 돌발에도 한번 적용해 볼 건데요. 지금 감이 오시죠, 여러분? 큰 목소리로 같이 하고 계신가요? 같이 하고 계셔야 돼요. 자, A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아, 나는 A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다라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하죠? I like to talk about A. I like to talk about A 하시면 되겠죠? 그녀의 이름은 her name is, her name is, right? She is my close friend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she is a really healthy girl. 정말로 건강한 여자다. 자, healthy, healthy girl, 건강한 여자라는 건데 선생님, 저는 이게 중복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뭐가 문제입니까? 여러분, 오픽에서는 뭔가 요거 하나하나 외우는 것이 문제가 아니다. 그냥 쿨하게 버려버리면 된다는 거죠. 이거 그냥 없애버리시면 돼요. 여러분, I like to talk about a healthy person. Her name is Amy. She is about twenty-five years old. 이렇게 하셔도 전혀 상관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에바에겐 정답이 없다, 정답 스크립이 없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겉모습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어떻게 말해요? To talk about her appearance 라고 하죠. She's very tall, 매우 크고요. And fit.
Fit이란 좋은 단어가 나왔어요. Fit은요, 몸매가 이렇게 탄탄하다 이런 느낌이에요. So she is very fit. 몸매가 되게 좋다라는 거죠. 탄탄하다라는 거니까. I especially like her. 왜 좋아하는지요? Because 왜냐하면 she enjoys her life. 삶을 즐깁니다. She enjoys her life and has a positive mind towards everything. 모든 것에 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표현인데 has a positive mind towards everything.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 모든 광고와 모든 거 관련해서요. Towards everything. Towards everything. 자, 그녀는 그녀의 삶을 즐긴다. 어떻게 말하죠? She enjoys her life and she has a positive mind towards everything. Has a positive mind towards everything. Has a positive mind towards everything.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됩니다. 언제 처음 알게 됐는데요? I first got to know her. 그녀를 알게 되었습니다. When I was working out. 자, 운동하고 있을 때 working out 이라고 합니다. Working out at a gym. 그래서 운동하고 있을 때요, gym에서요. 자, 그 후로는 since then she has become my exercise buddy 라고 했습니다. Buddy 하면 친구란 뜻인데요. 운동 친구가 되었다. 자, 마무리 어떻게 하죠? I think, I think she is a very nice role model. 자, 롤 모델 아시죠? 그래서 롤 모델인 것 같다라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 주제에서 인물 묘사는 다 똑같이 가져다 붙이면 된다. 조금씩 단어만 바꿔가면서 갖다 붙이면 된다. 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 같이 공부한 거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인물 묘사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부터 여가활동 관련된, 뭐 예를 들면 영화에서 좋아하는 배우, 영화 배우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고요. broad하게, 되게 통괄적으로 인물 묘사를 하나의 템플로 같이 공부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답변 전략으로는 카테고리를 나눠라. 이름, 나이, 어떻게 알게 됐는지, 겉모습, 느낌 이런 식으로 일부러 나눠서 할 말이 되게 많은 사람처럼 보이게 하자라는 거고요. 또한 현재 시제 써주는 거, 언제 알게 됐는지 과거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것만 과거 시제이고 나머지는 다 현재 시제로 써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픽에서 마무리는 느낌 아니면 추천하는 것 또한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리고 공부했던 패턴들 지금 우리 같이 공부를 했잖아요. 그걸 자꾸 핸드폰에 녹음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아까 전에 우리가 통째로 스크립트 적용하는 거 공부했잖아요. 그것도 보지 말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한번 녹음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녹음을 하실 때에는 인형을 하나 구해서 인형이 내 친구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인형의 눈을 보면서 대화하듯이 So, hi, I'd like to talk about my neighbor. I like to talk about my classmate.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연습해 주시고요. 그걸 녹음해놨다가 들으면서 분석하면서 아, 요, 이 부분이 외운 티가 나네. 아, 요 단어는 입에 안 붙는다. 빼야 되겠다. 이렇게 셀프 분석 자꾸 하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의 숙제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선은 한국말 스토리라인을 외워야 된다.
지금 우리가 공부했던 speaking 패턴을 speaking 패턴 영어로 외우는 것이 아니고 한국말 키워드로 아, 처음에 나는 누구 소개하겠다, 이름 이런 식으로 키워드로 딱딱딱딱딱 한국말로 미리 정리를 해놓으시고요. 두 번째로는 공부했던 speaking 패턴들을 큰 목소리로 또 읽어보면서 자연스럽게 말하는 연습, 부분 부분 빠르게 말하는 연습을 해주시고요. 이게 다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원어민스럽게 말을 하기 위해서 제가 올려드린 파일도 shadowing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다, 내가 이 사람이다 생각하면서 이어폰을 끼고 큰 목소리로 성대묘사 하듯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전달력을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 삼십 분 정도만 해도요, 훨씬 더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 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또 열심히 공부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